오늘은 제가 승무원으로 일하던 시절 절대 잊을 수 없는 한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한 젊은 여성 승객. 그녀는 열두 시간 내내 쉼 없이 무언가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 그녀의 동생이 던진 단 한마디. 누나, 왜 그래? 그 한마디가 지금도 제 귓가에 남아 있습니다. 취리히 공항. 언제나처럼 분주한 출발 준비. 그날도 평소처럼 승객 탑승을 돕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공항 지점장님이 급히 저희를 부르셨습니다. 지점장님 옆엔 창백한 얼굴의 젊은 여성이 서 있었어요. 또렷하지 않은 눈빛. 몸은 멀쩡하지만 무언가가 많이 망가져 있는 듯한 모습. 지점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승객 꼭 한국에 가야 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많지 않았지만 그녀는 스위스에서 하숙집 남성에게 심각한 정신적 충격을 받은 유학생이었습니다. 성적인 피해일 수도 있다는 말이 있었죠. 문제는 그녀의 가족이 경제적인 여유가 없어서 오지도 못한다는 것. 그래서 지점장이 직접 보호자 역할을 하며 우리 비행기에 태워 보내는 상황이었어요. 비행기는 이륙했고 긴 열두 시간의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그녀는 앉자마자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서웠어요. 그 사람이 계속 쳐다봤어요. 괜찮다고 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이건 꿈이 아니죠? 처음엔 혼잣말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옆자리 승객에게 계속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말은 반복되고 문장은 흐트러졌고 눈빛은 허공을 향하고 있었죠. 어떤 승객은 불편함을 드러내기도 했고 어떤 승객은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그저 안타까운 눈빛으로. 저희 승무원들은 교대로 그녀 주변을 돌며 살폈어요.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길까 싶어서. 하지만 그녀는 위협적이지 않았습니다. 단 한 번도. 단지 계속해서 말하고 싶어 했을 뿐이었어요.
비행 전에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 승객 태워도 괜찮을까? 사실 탑승을 거절할 수도 있었지만 저희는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위험한 사람이 아니라 무너진 마음을 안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좌석은 바깥쪽으로 배치했고 식세는 특별식을 준비하지 않고 속 편한 차로 대신했습니다. 화장실을 갈 땐 항상 승무원이 동행했죠. 조용한 구역을 확보하고 다른 승객들에게도 충분히 양해를 구했습니다. 그날의 비행은요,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었어요. 그녀와 함께 하늘을 건너는 시간이었습니다. 비행기는 무사히 인천공항에 착륙했습니다. 도착 순간 그녀는 조금 조용해졌어요. 눈은 여전히 초점이 없었지만 직원 한 명이 그녀와 함께 게이트로 나갔고 그곳엔 한 남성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남동생이었죠. 그리고 그 동생은 그녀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나, 왜 그래? 그 한마디. 저는 지금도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 말엔 놀람, 당황, 그리고 어쩌면 죄책감도 섞여 있을 겁니다. 가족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몰랐고 연락도 닿지 않을 수도 있고. 하지만 그 누나는 혼자서 열두 시간을 날아온 거예요. 우리가 함께 해준 유일한 비행. 그리고 그녀는 조용히 게이트를 나섰습니다. 지금도 문득문득 생각납니다. 그녀는 잘 지내고 있을까요? 그날 그 동생의 한마디가 그녀의 회복에 작은 시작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게 됩니다. 사람의 삶은 무너지는 것도 한순간이고 다시 일어서는 것도 한마디 말에서 시작되기도 하죠. 그날 우리는 한 사람을 공감으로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하면서 다시금 그 마음을 꺼내봅니다. 비행은 때때로 한 사람의 삶을 함께 날아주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감사합니다.